얼마 전에 한 분이 댓글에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목사님, 제 안에 악한 영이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병마도 악한 영인가요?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에 대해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에 대해 나누기 전에 먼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먼저 귀신 들림의 증상에 대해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종종 강의나 세미나를 진행하면서 이런 질문을 하곤 합니다. 혹시 주위 사람 중에 귀신이 들리게 된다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게 될까요? 라고 말입니다. 그럼 이때 가장 많이 나오는 대답이 무엇이냐? 귀신 들리면 미친 증상이 나타납니다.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깁니다. 라는 말이 가장 많이 나옵니다. 머리를 풀어헤치거나 허공에 혼잣말 한다거나 때로는 혼자 떠돌거나 한다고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만약 누군가에게 귀신이 침투하게 될 때 아무런 증상이 없는 것이 대부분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귀신이 들어갔다고 그 즉시 미친 증상이나 정신적인 문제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전혀 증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게 정말이냐? 이제부터 어떤 사람에게 귀신이 들리게 된다면 이때 우리가 이런 사람을 통해 어떤 현상들을 볼 수 있게 되는지에 대해 말씀을 드리기 원합니다. 여러분, 악한 영은 반드시 사람 안에 통로가 만들어졌을 때에만 그 안에 침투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 사탄이 가룟 유다에게 예수님을 팔 생각을 넣었느냐? 이런 생각이 마음에 심겨져 죄가 될 때 이 죄의 통로를 통해 악한 영이 침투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에게 예수님을 팔 생각을 넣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이 마음에 죄로 심겨졌을 때 이 죄의 통로를 통해 악한 영이 침투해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렇듯 악한 영은 죄의 통로를 통해 해결되지 않은 상처의 통로를 통해 숭배의 통로를 통해 그 사람 안에 침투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통로를 통해 침투해 들어간 악한 영은 죄나 상처나 숭배의 집을 짓고 그 집 속에 숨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 악한 영의 상태는 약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악한 영이 침투해 들어간 지 얼마 되지 않았다면 이런 사람에게서는 전혀 귀신 들림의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 중에 하나는 귀신이 침투했을 때 귀신 들림의 증상이 전혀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렇게 침투해 들어간 악한 영은 어떻게 사람 안에서 자신의 세력을 확장시켜 나갈까요? 예를 들어 만약 악한 영이 음란의 죄를 통해 침투해 들어갔다면 처음에는 음란의 집을 짓고 그 속에 숨습니다. 이러면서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계속 음란의 죄, 성적인 죄를 짓도록 자극하고 충동하며 공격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더 죄를 짓고 음란하게 될 때 이런 악을 취하며 악한 영의 세력이 커져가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때도 악한 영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인지하는 것이 쉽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단지 이럴 때조차도 마음에서 충동이 강하게 일어나는 것을 느낀다거나 죄를 끊고 싶어도 이것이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느끼는 정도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악한 영은 더 죄를 짓도록 유도해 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확장된 죄를 통해 다른 악한 영들이 들어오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이때 만약 그 사람이 영적으로 민감하다면 자기 안에 뭔가가 있거나 움직이고 있는 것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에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귀신 들림의 증상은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더 많은 악한 영에 의해 그 사람이 통제되거나 억압을 당하거나 지배를 당하게 된다면 이때부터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귀신 들림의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미친 증상이 나타난다거나 정신적인 문제, 괴력, 점치는 모습 등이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라사의 광인에게 군대 귀신이 들어갔을 때 그 사람에게서 미친 모습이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또한 괴력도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렇듯 만약 누군가에게 악한 영이 침투하게 되었다면 초반기에는 귀신 들림의 어떤 증상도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계속해서 더 많은 악한 영들이 침투해 들어오고 이런 악한 영들이 그 사람을 통제하고 지배하고 억압하게 된다면 비로소 귀신 들림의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앞에서 댓글을 주신 분이 자기 안에 악한 영이 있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고 물으셨는데, 그럼 과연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 만약 누군가에게 악한 영이 침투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면 우리는 그 사람 안에 귀신이 침투했는지 안 했는지를 육안으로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알 수 있는 딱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저는 앞에서 악한 영들은 죄의 통로를 통해 해결되지 않은 상처의 통로를 통해 숭배의 통로를 통해 침투해 들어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악한 영은 이런 통로를 통해 침투해 들어와 그 속에 숨는 것입니다. 그리고 충동, 자극, 공격을 통해 자신의 세력을 확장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악한 영이 숨어 있다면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먼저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혹시 내가 반복해서 지속적으로 짓는 죄가 있는지를 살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안에 해결되지 않은 누군가에 대한 분노와 미움이 여전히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또한 내 가게에 우상숭배의 흐름이 있는지 혹은 자신도 모르게 사탄적인 것을 가까이 하지 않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사탄적인 음악, 문화, 게임, 상징 등등을 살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지속적인 죄가 있다면 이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를 하는 것입니다. 죄로부터 돌이키는 것입니다. 만약 누군가에 대한 미움과 분노가 있다면 그 사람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미움과 분노가 다 내려질 때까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일곱 번씩 이런 번이라도 용서를 하는 것입니다. 숭배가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러한 것을 끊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명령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네 죄나 상처나 숭배에 숨어있던 악한 영은 기침을 하면서 드러낼지어다 라고 반복해서 명령하는 것입니다. 대략 십 분에서 이십 분쯤 반복해서 명령을 한다면 만약 악한 영이 숨어 있었다면 기침을 하면서 자신을 드러낼 것입니다. 하지만 악한 영이 없다면 기침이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 이 악한 영을 대적하며 쫓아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드러난 악한 영은 기침하면서 떠나갈지어다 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만약 대적을 하는데도 악한 영이 떠나가지 않은 상태라면 기침이 계속해서 날 것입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악한 영이 떠나게 된다면 더 이상 기침은 나오지 않게 됩니다. 악한 영이 완전히 떠났으므로 기침이 더 이상 나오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우리 안에 악한 영이 있는지 없는지를 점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유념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우리 안에 죄가 있다고 상처가 있다고 무조건 악한 영이 있다고 단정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래전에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한 분에게서 해결되지 않은 큰 상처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직도 상처를 준 사람에 대해 분노와 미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마음의 쓴뿌리가 되었고 그 사람을 생각할 때마다 미움과 분노가 올라왔습니다. 저는 이 상처 안에 악한 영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분에게 상처 준 사람을 용서하게 한 뒤 악한 영을 불러냈습니다. 그러나 이분 안에는 악한 영이 없었습니다. 저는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물었습니다. 혹시 정기적으로 기도를 하시냐고 말입니다. 그러자 이분은 매일매일 정기적으로 기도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분명 악한 영은 죄나 상처나 숭배의 통로를 통해 침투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기도자가 되고 예배자가 된다면 어떻게 되느냐? 비록 그 사람 안에 죄나 상처의 흔적이 여전히 있을지라도 악한 영이 침투해 들어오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에는 영적인 권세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고 말입니다. 이렇게 기도에 영적인 권세가 있기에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악한 영이 침투해 들어가는 것이 쉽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렇듯 예수님의 권세로 우리 안에 악한 영이 있는지 없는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악한 영에 집중하는 사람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차라리 이보다는 하나님 앞에 스스로를 거룩하게 세우려고 애를 쓰며 기도하며 예배자로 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할 때 악한 영이 침투하는 것이 어려울 뿐만 아니라 악한 영은 오히려 이런 사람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댓글을 주신 분이 병마도 악한 영인가에 대해 물으셨는데 질병과 악한 영과의 연관성은 크리스천이 알아야 하는 질병의 원인과 대처법 이 편에서 이미 다루어 놓았으므로 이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